사랑하는 해롤드 생일 축하합니다. 해롤드 생일 축하해.
씨발 뭐야? 아, 미안해 미안해. 걔 내가 해롤드를 위해서 준비한 깜짝 선물인데 예정보다 일찍 와버렸네. 그리고 얘는 해롤드도 아니야, 이 바보야.
그 문 열어주는 사람한테 하라면서요.
내가 자정이라고 그랬잖아. 내가 얘한테 미드나잇 카우보이 쇼하라고 그랬다고. 자정까지 기다려달랬잖아. 맞는 사람한테 해야지. 그리고 해롤드는 내가 빠글빠글한 곱슬머리라고 했는데 얘 봐봐, 얘 대머리잖아.
Everything is fuck you.
야, 내가 문 안 열어줘서 다행이다.
저렇게 새까맣지도 않고.
에?
어.
깜빡했어요. 아, 그리고 저 자정쯤에는 바에 돌아가려고 했거든요.
와우, 교양머리가 안 넘치는 구석이 없다 얘.
바에 돌아간다니 이건 무슨 소리야 자기야. 내가 밤새 있어달라고 아까 돈 줬잖아. 그거 기억 안 나니?
아, 저 운동하다가 허리 다쳐가지고 오늘은 좀 일찍 자고 싶었어요.
어우, 저런 어쩌다가.
턱걸이 하다가 손이 미끄러졌는데 발 뒤꿈치로 넘어져서 허리가 꺾였어요.
턱걸이를 할 때 하이를 신으니까 그렇지!
할머니 환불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요, 그 제가 턱걸이를 하면 안 되는 거였어요. 왜냐면은 제가 악력이 좀 약해가지고.
악력이 약하대. 나 때는 말이야 이런 애들을 손모가지 공주라고 불렀다고.
어우, 그 언제적 얘기를 하시는 거야, 할머니?
여기 카드에 뭐라고 적혀있니?
그래 그래.
여기 한번 읽어보세요.
해롤드에게 뺑! 맨! 넌 아직 죽지 않았어. 그러니 엉덩이를 뒤로 하지 죽은 척 해줘. 생일 축하해, 에머리가.
굉장히 순수한 취향.
해롤드 취향도 아주 고급지네.
저렇게 고급스러운 시는 타임스퀘어 위에 띄워놨어야지 우리.